삼십 년 동안 외국에서 수많은 생명을 손끝으로 지켜냈던 한 외과 의사가 있습니다. 정밀함과 침착함, 그리고 강인한 의지로 살아온 그에게 어느 날 예기치 않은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파킨슨병. 삶을 지탱해온 손이 이제는 떨림을 숨기지 못하고 일상마저 조심스럽게 만들어버린 시간. 오늘 우리는 그가 외과 의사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병과 마주하고 스스로를 다시 일으켜 세워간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삼십 년 외국 생활, 그리고 파킨슨병과의 조우. 그 깊은 체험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봅니다.
나에게 처음 이상하다는 말을 꺼낸 건 외국에 사는 친구 부부였다. 신경외과 의사인 친구와 신경과 의사인 그 부인은 나를 만나자마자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파킨슨병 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게 어때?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설마 내가? 괜찮아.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야. 솔직히 말하면 나는 내 손이 떨리는 걸 처음 느꼈을 때도 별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신경외과 의사가, 그것도 수술을 삼십 년 넘게 해온 내가 파킨슨병에 걸릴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기 때문이다. 그저 그날은 조금 피곤했나 보다. 그렇게 넘겼다. 그날 이후에도 나는 내 몸을 의심하지 않았다. 오히려 누가 그런 얘기를 꺼낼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다. 내가 얼마나 정밀한 수술을 해왔는데 손이 떨리면 벌써 진작 문제가 생겼겠지. 그래서 친구의 조언도 제자가 건네준 약도 한 구석에 놓아두기만 하고 먹지 않았다. 그러다 어깨가 아프기 시작했다. 처음엔 그냥 근육통인 줄 알았다. 주사를 맞고 물리치료를 받고 엠알아이까지 찍었지만 아무 이상이 없었다. 어깨가 저리고 팔이 떨리고 뭔가 이상했지만 나는 끝까지 믿지 않았다. 이건 어깨 문제야. 신경과랑은 상관없어. 결국 정형외과 선생님이 나를 신경과로 보내기로 했다. 그제야 억지로 신경과 문을 열고 들어갔다. 신경과 전문의는 나에게 페트시티 검사를 권했다. 방사성 동위원소를 이용해 도파민 분비를 측정하는 검사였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왼쪽 뇌의 도파민 수치가 급격히 감소해 있었다. 진단은 명확했다. 파킨슨병. 나는 멍하니 검사 결과지를 바라봤다. 마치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데 들리지 않는 것 같았다.
수술실에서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데만 온 힘을 다하던 내 손이 이제 내 의지와 상관없이 떨리고 있다는 사실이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지금 돌아보면 신호는 분명 있었다. 변비가 심해졌고 이유 없이 우울해졌으며 잠도 깊이 잘 수 없었다. 한낮에도 졸리고 쉽게 피곤해졌다. 하지만 나는 그 모든 걸 나이 탓이라고 넘겼다. 혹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변명했다. 손떨림, 발끝이 끌리는 느낌, 균형을 잃고 넘어지는 일들. 그 모든 변화가 내 몸 안에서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진행되고 있었다. 나는 눈을 감고 싶었다. 하지만 진실은 변하지 않았다. 나는 환자가 되었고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다. 왜 하필 나였을까? 나는 생각했다. 삼십 년 넘게 수술실을 누비면서 쉴 틈 없이 일하면서 쌓이고 쌓인 스트레스가 결국 나를 무너뜨린 건 아닐까. 운동은커녕 몸을 돌보는 일은 늘 뒷전이었다. 젊은 나이에 파킨슨병에 걸리는 경우 스트레스가 중요한 원인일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그때서야 깨달았다. 나는 너무 오랫동안 스스로를 혹사시켰다는 걸. 몸도 마음도 쉬지 못하게 만들었던 지난 날들이 결국 이렇게 돌아온 것이다. 의사로 살아온 세월 동안 나는 환자를 진심으로 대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막상 내가 환자가 되어보니 아픔을 온몸으로 느끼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다. 병을 객관적으로 보는 것과 병을 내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하늘과 땅만큼 거리가 있었다. 처음엔 이겨야 한다고 생각했다. 파킨슨병을 물리치고 다시 수술실로 돌아가야 한다고, 다시 예전의 나로 돌아가야 한다고 버텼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고 나는 결국 인정해야 했다. 이제는 싸우는 것이 아니라 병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딸아이가 나에게 말했다. 아빠, 그냥 아픈 걸 있는 그대로 기록해봐. 아플 때 느끼는 것도 아빠 인생이잖아. 그 말이 내 마음을 흔들었다. 처음엔 못 들은 척했지만 결국 나는 펜을 들었다. 글을 쓰면서 나는 조금씩 숨을 돌릴 수 있었다. 파킨슨병은 분명 불치다. 하지만 증상은 관리할 수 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소중히 보내는 것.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는 걸 알게 됐다. 지금 나는 다섯 개 과를 오가며 진료를 받고 있다. 신경과, 내과, 비뇨기과, 재활의학과, 그리고 또 다른 과들.
증상 하나하나를 관리하면서 조금씩 삶의 질을 되찾아가고 있다. 물론 완치되진 않는다. 하지만 웃을 수 있다. 움직일 수 있다. 사랑하는 가족과 시간을 보낼 수 있다. 그거면 충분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직 나는 이야기해야 할 것들이 남아있다. 이 병이 나에게 가르쳐 준 것들, 그리고 앞으로 내가 걸어가야 할 길에 대해.
좌절하고 다시 일어나기를 반복하며 그는 마침내 깨닫게 됩니다. 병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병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하지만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야기, 파킨슨병과 함께 다시 세운 삶의 균형. 지금 그의 진짜 여정이 시작됩니다.